잉카 제국, 황금빛 유물과 마추픽추로 유명하죠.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여성들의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잉카 여성들은 단순한 가사노동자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경제와 사회, 정신생활에 깊이 관여하며 공동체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씨앗을 심고 직물을 짜는 과정은 단순한 일이 아니라 생명과 예술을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이었죠. 그들의 삶은 자연과의 조화, 공동체의 번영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사회의 복잡함 속에서 잃어버린 행복의 본질을 다시 일깨우는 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과거에서 현재를 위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진정한 가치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잉카 여성들이 남긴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얻어보세요.